새날의 첫 시간 하나님께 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써 이월 십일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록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 근원이 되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 귀한 예배를 드리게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시편 구십칠 편을 상고하고 묵상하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이 시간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번은 제가 봉독하고 한 번은 여러분과 함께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천천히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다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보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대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의 그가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어, 이 시편은 일 절에서 역시 여호와께서 다스리나니라는 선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현실 세계만 보면 하나님이 안 계시거나 또한 계시다면 무능하거나 전능하다면 무관심하다는 의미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이들은 예배의 자리에 모여 여호와께서 다스리나니는 선포를 거듭 듣고 고백을 해야 합니다. 그 사실을 믿고 현실 세계를 보아야만 진실을 제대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의 섭리를 배제하고 보면 현실은 부조리하고 삶은 향방이 없습니다. 부조리한 현실의, 현실과 무의미한 삶에 새로운 빛을 비추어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믿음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통치를 지면 자연 현상에 비유합니다. 그분의 통치는 삼 절 말씀에 불처럼 강력하며 번개처럼 무섭습니다. 오 절 말씀에 한순간에 산을 무너져 내리게 만드는 지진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능력으로 이 세상의 의와 공평을 드러내십니다. 자연현상은 때로 우리를 두려워할 때 만들지만 하나님의 신비와 위엄과 영광을 보게 해줍니다. 그래서 시인은 육 절 말씀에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다라, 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이렇게도 분명하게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시고 공의롭게 통치를 펼치시지만 어리석게도 우상은, 우상을 찾는 이들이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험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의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들의 어리석음은 어리석은 선택으로 인해 마침내 수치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우상은 인간을 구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며 경배받으실 분은, 경배받으실 받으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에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시온과 유다와 딸들이 그분을 향해 기뻐 외칩니다. 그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은 그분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십 절 말씀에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정의와 공평의 왕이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안다면 십이 절 말씀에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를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며 예배할 분은 오직 천지를 지으신 주 여호와 하나님 한 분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눈은 부분만 볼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은 이기적으로 편향되어 있기 때문에 세상의 현실이 부조리하고 공평하지 않게 보일 때가 너무 많습니다. 또한 우리는 지금 눈앞에 현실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은 더욱 부조리하고 부당하게 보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다스리신, 다드, 다스리신다고 선포하는 것은 어리석은 소리처럼 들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의 악의가 다스리는 것처럼 보일 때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혹은 알 수 없는 악의에 가득 찬 신이 심술을 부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도 아니면 우연과 사고가 세상사를 만들어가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토록 부조리한 현실 한가운데서 믿는 이들은 예배 중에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다른 무엇이 아니라, 다른 누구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그분은 의와 공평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믿고 선포하는 사람들은 부조리하고 왜곡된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의와 공평을 닮아가기 위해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시인은 그런 사람들은 십일 절 말씀에 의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런 사람들을 알아주고 높여주기는커녕 무시하고 외면합니다. 때로는 조롱하고 박해합니다. 그런 일을 당하면 꼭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또 내 혼자만 속고 있는 것 아닌가? 누구 좋으라고 내가 이렇게 손해보고 사는가? 같은 의문에 우리는 사로잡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사실과 그 하나님이 결국 의인들을 높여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닮은 이들은 지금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에도, 당한다 해도 마침내 그분 안에서 웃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예배가, 예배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진정한 예배가 아니고는 부조리한 현실 가운데 이러한 영적 진실을 굳게 믿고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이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생각하며 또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영적 회복을 위하여, 또한 어려움에 있는 우리 교우들을 위하여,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이 시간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은 부분만 볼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은 이기적으로 편향되어 있기 때문에 세상의 현실이 부조리하고 공평하지 않게 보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지금 이 눈앞의 현실만을 바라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신비와 위엄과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여호와를 경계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치를 당하는 자들은 자신들이 어리석은 선택으로 인해 마침내 수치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상은 인간을 구원할 수 없기 때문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우리를 다스리며 경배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인 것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시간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시온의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직 여호와를 사랑하는 악을 미워하라고 하셨사오니 우리는 늘 주님 안에서 악을 미워하며 선으로 그 악을 이기는 그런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주님 전에 나와서 새벽 제단 쌓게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늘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늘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이 오실 날은 얼마 남지 않은 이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깨어 기도하게 인도하시고 늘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이 세상에 나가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기도의 제목 가지고 나왔사오니 저들의 심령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하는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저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과 기도 가운데 성령 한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을 영원하게 영과 진리로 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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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와 악인의 눈에는 모든 부분만 볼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은 이기적으로 편향되어 있기 때문에 세상의 현실이 부조리하고 공평하지 않게 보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한 우리는 지금 눈앞의 현실만을 바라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여 아버지여, 우리에게 깨닫는 지혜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 안에서 하나님의 신비와 위엄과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서 새벽 제단 쌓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주님이 오실 날은 얼마 남지 않을 때 아버지 우리가 깨어 기도하게 인도하시고 주님이 오실 날을 얼마 남지 않을 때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늘 하나님의 말씀에 묵상하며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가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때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여호와께서 다스리나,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아버지여 섬은 기뻐할지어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이런 말씀을 우리 마음에 깊이 간직하고 우리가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어려운 아버지여 경제적으로 어려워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저들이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의 복을 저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며 복 있는 사람이 가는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길이 늘 복되고 형통한 아버지여 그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귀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되도록 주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며 오늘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향기 나타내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오늘 한날 되도록 주여 저희들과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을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